일 초 버텨봐. 일 초 버텨봐. 천천히 해봐. 빨리 할 필요 없어. 옳지. 팔 옆으로. 팔 옆으로. 옳지. 정중앙까지. 정중앙까지. 지우야, 팔 옆으로. 옳지. 민재 괜찮다. 어, 진혁이 괜찮아. 지금 들어가지, 발이. 발이 간다, 얘가. 가지 마라, 이거 지금 하고 있다. 옳지. 오케이. 몸 또 옆으로 간다. 희천이 옆으로 간다. 뒤로 쭉 빼봐. 어, 허들 안 걸리게 빨리 쏴주고. 김지우야, 몸이 자꾸 흔들린다. 안 흔들리게 딱 중심을 잡아줘봐. 자, 민재도 중심 뒤, 너무 뒤에 있다. 상체가. 안 걸리게 해봐, 안 걸리게. 어, 집중하면 안 걸려. 정중앙에, 정중앙에서 떨어질 수 있더라. 그렇지. 등, 등, 배, 배 힘 줘. 진혁아, 진혁아, 요까지, 요까지 와서 내려. 옳지, 옳지, 좋아. 신지우도 마찬가지. 요까지 앞으로 와. 옆에서 이래 내리지, 옆에서 내리지 말고 앞에서. 팔 옆으로 나란히 가고. 진영이도 옆으로 나란히. 팔 옆으로 나란히, 진영이. 자, 김지우야. 발로 간다. 무릎으로 가. 무릎으로. 무릎으로 가봐. 어. 옳지. 민재 좋아. 지우 무릎 더 올려줘. 뒤로도 뺄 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지 뒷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 잘 느껴봐봐. 여기까지.
손, 손, 손 허벅지 잡지 말고 하체 힘으로만 해봐. 뒷다리 펴고, 뒷다리는 펴주고. 또 바로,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해봐, 강보야. 엉덩이 더 내려, 더 내려. 제. 자, 진혁아, 엉덩이가 더 내려가야 돼. 하체가 힘들, 힘들수록, 지금 힘들다고 해가지고 다른 데도 안, 안 힘든 건 없어. 근데 근력을 갖다 더 많이 만들어줘봐, 진혁이. 어? 엉덩이 더 내려봐. 네. 그렇지. 오케이, 일 조 통과. 그렇지. 신지 좋다. 진혁이 손 옆구리 잡지 말고, 손 엉덩이 잡지 말고, 하체로. 그렇지. 민재 보자. 그렇지. 지우도 잘한다. 엉덩이 조금만 더 내려, 지우. 더 내리고. 그렇지. 하나 더. 네. 허들, 허들, 허들 넘어가 봐. 더 내리고, 더 내리고. 희천이 더 내려봐. 엉덩이가, 엉덩이로 내려봐, 엉덩이로. 보폭 조금만 더 크면 더 좋겠다. 보폭 크게 나와봐, 크게. 그렇지. 뒷다리, 아, 진혁아, 엉덩이 안 내려간다. 강보 좋아. 희철 보폭 더 크게. 그렇지. 그렇지. 더 내리고, 더 내리고. 상체 너무 준다, 민재야. 응. 무릎 괜찮아? 어. 그렇지. 더 크게. 희천아, 보폭 조금만 더 크면 더 좋겠다. 그렇지. 뒷다리도 펴주고. 또 바로 가고. 그렇지. 강보야, 엉덩이 더 내려봐라. 아유, 진혁아, 더 내리라. 엉덩이 내리라. 다리는 펴주고. 뻗는 다리는 펴주고. 어. 흔들어봐. 천천히 흔들어봐. 천천히. 천천히 흔들어봐. 옳지.
엉덩이가 더 받쳐줘봐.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 지우야. 엉덩이 뒤로 빠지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줘. 옳지. 뒷다리 조금 더 펴. 어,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돼. 옳지. 민재 좋다. 지우야, 삼 초, 삼 초, 세 번 흔들어봐. 아유, 뒷다리 펴줘봐라니까. 뒷다리 다 구부러지가 있잖아. 뒷다리 펴봐봐. 펴. 더 펴봐봐. 어, 거기서 엉덩이가 내려갈 수 있도록 해봐. 그렇지. 허들 안 걸리게. 옳지. 뒷다리 확 밀어줘봐, 강보야. 뒷다리 완전히 펴줘봐. 옳지. 진혁아, 뒤꿈치 두 완전히 들어봐. 일날 때 옳지, 옳지. 옳지. 발로 간다. 신지. 조금만 더 내려가 보자. 엉덩이가 내려가면 안 걸려. 엉덩이가 내려가면 안 걸린다. 옳지. 팔도 같이, 팔치기도 같이. 팔치기 같이. 있잖아. 구십 도, 백이십 도. 팔치기 구십 도. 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팔치기도 같이. 옳지. 진혁아, 천천히 해도 된다. 빨리 하면 뭐 좋은 거 없다. 천천히 돼. 자, 김지훈은 뒤꿈치 들고 무릎 들었을 때 뒤꿈치를 들어줘봐. 옳지. 조금만 더 낮추자, 강보야. 옳지. 다리 펴라. 진혁아, 다리 펴라. 허벅지가, 엉덩이도 힘이 들어가고 허벅지에도 힘이 들어가야지. 더 낮추고, 더 낮추고. 지우야, 안 걸리게 해봐. 안 걸리게. 안 걸릴 수 있다. 더 낮춰봐. 더. 안 걸리게.
저 팔을 뒤로 빼봐봐, 희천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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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강보 잘한다. 옳지. 아, 신지 좋아. 진혁아, 팔 더 빼봐봐. 더. 더 빼줘봐봐. 네. 네. 지우야, 조금만 더 뜨자. 자, 자, 한 번에, 한 번에. 지우야, 한 번에 점프해봐. 발 대자마자 바로 점프할 수 있도록 해봐. 예. 민재. 발 대자마자 바로 점프. 위로 더 떠봐봐. 희천이 한 십 센티미터 더 뜰 수 있도록 해봐. 자, 더 뜨고. 자, 팔치기, 손 어깨까지. 옳지. 강보 좋다. 강보야, 무릎으로 올려봐봐. 좋아, 좋아. 자, 신지 몸 안 움직이게. 옳지. 진혁이 좋아. 자, 옳지. 지우도 계속 그렇게 팔치기를 하면 너무 좋겠다. 그 팔치기도 같이 몸 쓰지만 희천이 좀 더 떠봐봐. 일 센티미터라도 더 뜰 수 있도록 해봐. Two step. 옳지. 진혁아 많이 좋아졌다. 팔치기, 팔치기, 신지 팔치기. 왼손 올려봐봐, 자꾸. 김지야. 옳지. 이제도 무릎 먼저 올리고. 옳지, 옳지, 옳지. 계속, 계속 가. 옳지. 옳지. 아, 잘한다. 좋았어. 이 감 익히기 참 어려운데. 좋았어. 상체가 뒤에 있다. 아까 저 우혁이하고 똑같은 자세로 돼 있다. 상체 앞으로 당겨. 배 힘주고 당겨 봐봐. 반대로 올리고. 자, 빨리 올려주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강보야, 아니다. 아까 한 거하고 똑같다. 그거는. 대자마자 바로 갈 수 있도록 말이야. 한번 자세 한번 봐봐봐. 되는 사람. 되는 사람 지금 강보, 신지, 그 다음 지우도 약간 되는 것 같고, 어, 무릎만 올라가면. 발로 올라가니까 지금 허들에 자꾸 걸린다. 자, 반대쪽. 자, 시작.
옳지. 아, 좋아. 메이저리그 가야 되겠다. 옳지. 옳지. 팔도 같이. 팔도 같이. 옳지. 아, 강보야, 똑같다, 똑같다. 내리자마자 바로 올리라니까. 옳지. 그, 그, 그 리듬. 너 급하다, 급하다. 진혁아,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다시 가. 제자리 가. 옳지. 계속 가. 옳지. 맞다. 옳지. 지우 됐어. 옳지. 진혁이 됐어. 빨리 올려야지. 더 빨리 올리고. 옳지. 민재 좋아. 옳지. 옳지. 아, 좋아. 아, 이 연결만 됐으면 좋았겠다. 발치기도 같이 해봐, 강보야. 가슴 펴고, 희철. 네 대 넘어가면 출발해. 계속 앞으로 가고. 팔치기, 팔치기, 강보야, 팔치기.
아니야, 손을 갖다 이거.
강보야, 발로 올라가지 말 무릎으로 올리봐, 무릎으로. 옳지. 가슴 높이. 자, 신지야, 팔치기도 같이. 지우야, 자꾸 끊지 말고 조금 더 올려줘봐, 손을. 진혁이도 팔치기 같이. 민재야, 발로 가잖아. 무릎으로 가봐. 옳지. 무릎으로 가는 게 맞아. 팔치기도 같이. 야, 김지우 팔치기 같이. 민재도 팔, 팔. 오른손, 오른손 올려봐, 오른손. 왼손은 잘 올라가. 자, 김지는 왼손 자꾸 안쪽으로 안 넣게. 강보야, 손 어깨까지. 상체 뒤에 있다, 희천이. 오른손도 올려줘봐. 팔도 같이, 팔도 같이. 진혁아, 많이 좋아졌는데 다리가 좀 더 접어지면 더 좋겠다. 들었지? 진혁이 들었지? 신지야, 팔 어떻게 돼가노? 민재도 팔 더 크게. 팔꿈치를 빼봐. 김, 김지우, 팔꿈치 자꾸 빼. 그렇지. 그렇게 빼. 자꾸 연습을 그래 해봐라. 그렇지. 아, 민재 좋다.